안녕하세요. 거성세탁소 김정남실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와이셔츠 남방 다림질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은 다림질이 있잖아요. 왼손을 놓고 있으면 안 돼요. 이 왼손을 활용을 잘해야 다림질을 쉽게 할 수 있어요. 놓을 때 왼손으로 옷이 바닥에 구겨졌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이 왼손을 스캔으로 어? 딱 놨는데 여기가 만졌는데 구겨졌으면 다리미가 옆에서 구겨져 버려요. 그 구겨진 부분이. 그래서 이 왼손을 놓지 말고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와이셔츠 잡는 방법. 왼손으로 이렇게 목 있는 부분을 이렇게 잡아줘요. 목 이렇게 잡아주고 얘를 이렇게 돌려도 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팔을 오른팔을 같이 놓고 같이 이렇게 던져놓고 그리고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던지고 지금 또 이렇게 또 돌려서 이쪽 왼쪽 부분 잡고 이렇게 해서 던져주고 놓을 때 구겨지지 않게 탁 잘 놔야 되겠죠. 그리고 왼손을 어, 구겨졌나 확인하고 이 왼손이 되게 중요해요. 오른손 다리미를 들고 있으니까 왼손을 스캔을 해줘야 돼요. 구겨진 부분. 그러면 다리미 정말 쉽게 할 수 있어요. 이 스캔을 안 하면 이렇게 구겨져서 눌러버리면 구겨져 버리니까 팁을 알려드린 건데 왼손을 절대 놓지 마시고 오른손을 다리미 할 때 잘 놓고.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건요, 옷을 놓는 걸 되게 잘 하셔야 돼요. 이제 처음에 다릴 때 등 딱 잡잖아요. 딱 한번 딱 털어 딱 던져 놓으세요. 던지고 바닥에 이렇게 제가 아까 뭐라 했어요? 이렇게 만질 때 다리 만지기 전에 이렇게 구겨졌나 확인하라고 했잖아요. 이 상태로 다리미 하면 구겨져 버려요. 그래서 놓는 걸로 되게 잘 던져야 되고 이런 식으로 이 왼손을 놓지 마시고 바닥 같은데 옷 같은데 딱 놓으면은 던지고 놓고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와이셔츠를 바닥에 놓고 할 때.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쉬워져요. 하면 할수록. 처음에 정말 안 돼요. 저도 잘 안 됐거든요. 저도 이제 세탁 기술 배울 때 다림질 하는 게 너무 안 됐었고 제일 힘든 게 와이셔츠 남방이었어요. 여러분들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판 다리기 전에 아까 제가 뭐라 했어요? 왼손 오른손 다리미 지나가기 전에 한번 확인하는 거 밑에 구겨졌는지. 근데 이때 이 등판이 여기 요렇게 요렇게 돼 있으면 여기가 주름이 잡혀요. 그래서 얘를 밑으로 빼는 거예요. 거기가 주름이 안 잡히게끔. 그래서 얘를 요렇게 데려주는 거예요. 요렇게 하면서 다리미 지나가는 부분 왼손으로 자리 어 구겨졌는지 안 구겨졌는지 확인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데 여기 가면 구겨질 거 아니에요. 이렇게 왼손으로 밑에 구겨졌는지 확인 한번 쫙 해주고, 면 백이라서 다림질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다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구겨진 거 끝났죠. 자, 등판 다린 거예요. 그래서 얘를 아까 제가 잡는 방법, 목 왼손 이렇게 잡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팔이 이쁘게 나와야 돼. 놓을 때요, 여러분들 이게 주름이 있을 거예요. 이 주름선에 맞춰주면 돼요. 맞춰줘서 다림질을 해주는데 이렇게 딱 잡아주고 주름선에 맞춰주고, 이 선이 미싱 박음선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선이 왼손을 딱 훑으면 어? 구겨진 게 없어. 그러면 지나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지나가서 쫙 다림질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앞판 끝났어. 얘를 그 상태로 돌려줘요. 이렇게 돌려주고 이렇게 왼손을 구겨졌나 확인하는 거야. 자, 자, 이렇게 들어가. 팔이 있는 부분이 끝나는데 요 밑에 주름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쪽 팔 모양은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쪽 주름 있는데 이렇게 가서 살짝 이렇게 가고 가운데 있는 부분 가운데 한번 이렇게 살짝 들어가 주고요. 이쪽 끝부분 삼 등분해서 이렇게 데려주시면 돼요. 다림질 끝났고 팔 주름 끝내주죠. 그리고 이 상태로 돌려줘서 얘를 이렇게 던져주는 거예요. 편안하게 던져주는데 얘는 주름이 어 이렇게 돼 있어. 아까 얘는 바깥쪽으로 나와 있었죠. 얘는 이렇게 해야 맞네요, 주름선이. 그래서 얘는 들어간 상태에서 한번 만져주고 손이 어? 괜찮네? 들어가는 거야. 빨리 하실 필요 없어. 천천히. 다리미 천천히 지나가. 스팀 주고 스팀 나오고 좀 말려주고. 자, 스팀 주고 말려주고 딱 지나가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이 뒤집는 것도 중요해요. 이렇게 뒤집어서 그대로 딱 뒤집으면 별로 건드릴 것도 없어. 이렇게 해서 한번 더 싹 지나가 주는 거예요. 자, 지나가 주시고. 그리고 이 상태로 아까 이쪽 삼 등분 하라고 했잖아요. 삼 등분에서 일로 손 들어가주고 가운데 또 들어가주고, 그리고 이 끝부분도 들어가서 주름 한번 쏴 잡아주면 끝났죠. 이렇게 해서 다림질 이제 몸판은 소매 부분은 다 됐고요. 등 부분 잡아줘요. 등 부분 잡아서 이렇게 옆으로 살짝 던져줍니다. 살짝 던져주고 놓을 때 얘를 이제 다 다림질 하려고 하면 안 돼요. 반씩 먹으면 돼요. 반. 이쪽 등판 반. 반만 다림질 한다 생각하시고 해서 박음선이 나오게끔 해서 다림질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해주시고 왼손으로 이렇게 만져주시면 주, 펴져 있던 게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 살짝 한번 당겨주시면 아까 여기 등판 다릴 때 여기까지 다렸잖아요. 많이 올라가실 필요 없이 이렇게. 그리고 자, 이 판이 끝났죠. 얘를 그대로 당겨주는 거예요. 이쪽은 다림질 안 할 거잖아요. 얘만 이제 다림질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박음선. 이게 잘 안 놓여져요. 여기 위에는 구겨져 있잖아요. 요까지만 이제 다림질하고 거기는 살짝 펴주면은 또 잘 펴져요. 바로 한 번에 다 잘 되려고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고 하는데 여기 구겨져 있죠. 살짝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네, 살짝 이렇게 당겨주시면 여기가 구겨지지 않아요. 이렇게 잘 펴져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잖아요. 카라 할 거예요. 카라가 제일 이뻐야 되거든요. 목 부분 이렇게 감싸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카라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포인트 잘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자, 이렇게 한번 싹 지나가요. 그리고 이렇게 반을 접어요. 반을 접으면 여기 미싱 박음선이 있죠. 이 미싱 박음선만 지나가는 거예요. 스팀 주면서 말아줘요. 그리고 얘도 여기까지 가서 얘를 같이 당기면서 말아줘요. 그럼 이 목이 촥 감기는 거죠. 목이. 그러면 다림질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다 하실 수 있어요. 이 면 백 퍼센트는 하고 나서 또 구겨져요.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준비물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다리미판 요런 거 조그만 거 있죠. 마지막 마지막에 여기 주름 보이시죠? 주름 거기 딱 넣고 여기 딱 그대로 가운데 놓고 밑에 부분 당겨줘요. 밑에 부분 당겨주면 주름이 딱 나와요. 그리고 얘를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눌러주세요. 네, 십 센티미터 정도 눌러주면 주름이, 등 부분 주름이 쫙 이쁘게 잡히는 거죠. 아까 팔 다리는 부분만 빼놓고 다른 거 응용해서 보여드릴게요. 다리미판이 좋으신 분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쫙 하고, 자, 이렇게 팔만 아까 그 방법으로 해주시고 몸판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넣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너무 크면 반, 반씩 반씩 먹는 거예요. 이거 다 먹으려고 하면 옷이 편안하게 안 놓여져. 놓을 수 있는 것만 딱 놓고, 자, 이런 식으로 다리면 팔만 달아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하실 수 있어요. 처음부터 잘 되는 거 없어요. 하나 다리고 다섯 개 다리고 백 개 다리면 여러분 손에 익어요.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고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